본문에는 사무엘이 이제 사울을 만나고 그리고 그 사울을 만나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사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왕으로 세우죠. 그리고 온 백성들에게 이제 그것을 공포하는 그러한 과정들과 그리고 사울이 왕으로 세움받는 그러한 과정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울이 기름을 부었다고 왕이 된 것은 아니었어요. 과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과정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 따라서 질서에 따라서 이 왕으로 세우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대자, 대리자로서 최초의 왕인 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음으로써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러한 왕권을 어, 세움을 받죠. 과거에는 신정체제에서 이제 사울 때부터는 왕정체제로 변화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신정체제가 끝나고 왕정시대가 도래했으니까 이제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왕이 이제 주권을 가지고 그리고 백성들을 다스리기 때문에 왕 체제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왕은 어떻게 세움 받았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움을 받았어요. 사무엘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왕으로 세움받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말씀이죠. 사울이 기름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것은 아니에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과정이 필요하고 어, 준비하는 그러한 절차가 필요해요. 지금 바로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사울이 왕이 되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했다면 아마 그는 실패한 왕, 아니 왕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과정 가운데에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은 가장 중요한 과정들이 그렇게 소개되고 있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정이 뭔가? 첫 번째 과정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먼저 출발점이 뭐예요? 교회를 다니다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는 교회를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부터는 어떤 사람이 됩니까? 거룩한 성도가 됩니다. 거룩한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세례를 받게 되죠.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 그 기준점이 어디냐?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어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가 봉사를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예배에 늘 참석하고 또 교회 청소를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들에게는요, 희망이 생겨요. 그리고 행복합니다. 기쁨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지는 인생이 돼요. 언제요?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체험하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행복을 주시고요, 기쁨을 주시고요, 책임져 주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라는 단어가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의 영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성령님을 가리키죠. 새 사람, 그리고 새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영. 여러분, 사울에게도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격적으로 만남이 필요했습니다. 아마 사울이 이와 같은 과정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지 못했고 또 새 사람으로 변화되지 못하고 그의 마음에 새 마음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섰다면 그는 실패한 인생이 되고 또 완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잘못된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행하였을 때는 너무나도 뛰어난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그럼을 통해서 그의 마음 가운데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고 사람의 행동을 취할 때에 그가 악한 왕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에게 이 사울과 함께 할 것이다라는 세 가지 증표를 오늘 주신 말씀에 기록을 합니다. 세 가지 증표. 자, 어떤 증표냐 하면은 하나님이 너를 만나고 너와 함께하고 너를 붙들어주고 너를 앞으로 왕으로 세움받게 할 것이다라는 그 증표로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증표의 세 가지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바로 이 절 말씀과 삼 절 그리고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증표가 뭐냐면은 네가 이제 돌아가는 길에 베냐민 경계에 있는 셀사의 이름 라헬의 묘소가 있을 텐데 그곳을 지나갈 건데 거기에서 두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 사람들이 너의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찾았고 그리고 너희 아버지가 암나귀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두 사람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 이것을 알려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사무엘이 그 사울에게 그것을 이야기를 해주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증표 첫 번째가 뭐냐면요, 바로 사울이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아버지가 걱정하고 있는 모습을 그렇게 사울에게 이야기를 하는가. 그리고 구 절 하반절에 보면은 정말로 가서 만나거든요. 그리고 아버지가 걱정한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랬을 때에 사울이 느낀 것이 뭐냐면 아버지의 사랑을 느낍니다. 아버지의 사랑. 여러분, 지도자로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뭘까요? 잘 다스리는 것도 통치하는 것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어떤 마음으로 다스려야 되느냐? 바로 아버지가 나를 걱정한 것 같이 내가 백성들을 걱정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우리 백성들을 돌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사울에게 필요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느냐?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백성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폭군이 아니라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백성들을 다스려라 라는 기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을 돌볼 때 부모의 마음, 어머니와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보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다른 성도들을 대할 때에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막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닮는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 불쌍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겼던 마음처럼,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애타했던 그 예수님의 마음처럼, 앉은뱅이와 눈먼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또 몸이 더러운 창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 마음을 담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해야 할 일 아닐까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증표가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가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한 번도 본 사람들이 아닌데 생전 보지 못한 사람들이 갑자기 안부를 묻고 그리고 뭘 줘요? 떡을 주는 거예요. 이상한 일이 생겼죠. 여러분, 여기에서 한 사람의 모습이 생각나는데 아합과의 영적 전투에서 지쳐가지고 엘리야가 그 노뎀나무 그늘에 앉아서 이렇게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불쌍한 영혼을 찾아오셔서 그를 일으켜 세웠죠. 어루만지시면서 그에게 뭘 주냐면 먹을 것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를 힘을 주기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먹을 것을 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책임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앞으로 너의 모든 것을 도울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너의 생사화복을 책임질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말씀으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져주시는데 어떤 것을 져주시느냐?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이제 왕이 되면 여러 가지 이 불편한 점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려움도 많이 당할 겁니다. 수많은 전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걱정이 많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패역합니까? 순간순간 넘어져서 원망하는 백성들 아닙니까? 비방하고 조롱하는 백성들이에요. 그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떡 두 덩이를 통해서, 그 보잘것없는 떡 두 덩이를 통해서 내가 너를 책임지고 있다. 내가 너를 지금 붙들고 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지금 그 징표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징표가 다 있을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염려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돌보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책임져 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징표는요, 네게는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냐면, 그전에는 인간적인 삶, 그냥 세상적으로 좀 잘난 사람, 그리고 유력한 집안의 좀 아들, 이 정도로 살았지만 이제 바뀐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고 예언을 하게 될 것이고 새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성령 체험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영과 새 사람으로 거듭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냥 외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적인 변화를 말해요. 성령 체험을 말합니다. 성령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새 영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예언했던 그날의 징조를 다 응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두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또 두 번째 또 세 사람을 만나서 또 두덩이를 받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세 번째 블레셋의 영문이 있는 곳, 그곳에서 예언하는 사람들을 만나요. 제사장들을 만나요. 그럼을 통해서 자기도 거기에서 예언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언을 하면서 새 사람이 됩니다. 정말 그와 같은 일이 십 절부터 쭉 이루어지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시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여러분 경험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냥 말씀으로만 들려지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 그럼을 통해서 내가 새 영을 경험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은요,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이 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할 때. 문제가 문제로 안 보입니다. 근심이 근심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감사로 바뀌는 것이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과정은요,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모든 일에는 절차가 있고 순서가 있지요. 절차와 순서를 차근차근 밟아가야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 그런데 빨리 한다고 막 서두르거나 또 어느 한 곳을 빼먹어버리거나 그러면은 결국은 그것들이 이렇게 와르르르 무너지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말아요. 절차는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는데 섬세하게 절차 가운데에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지요. 하나님께서 왕이 되는데 먼저 괜찮은 사람을 찾았지요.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붓습니다. 그에게 사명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절차를 걸쳐서 여러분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는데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사무엘은 왕의 그 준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냥 왕처럼 행동해도 되지 않을까요? 내가 하나님이 택하셔서 사무엘 선지자가, 그 유명한 사무엘 선지자가 나에게 기름을 부었으니까 내가 왕처럼 행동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사울이 떠나면서 그에게 명령을 합니다. 뭐라고 명령하느냐? 내가 너에게 가서 내가 행해야 될 것을 일러줄 때까지 기다리라. 몇 일 동안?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여러분, 이 기다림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내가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았기 때문에 여기저기 떠버리고 다니면서 막 이야기하고 다녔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뭐 아버지한테 뛰어가가지고 아버지 내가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았습니다. 곧 있으면 제가 왕이 될 것입니다. 막 자랑하고 다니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사무엘이 칠 일간, 칠 일간 기다리라 이렇게 명령을 했을 때에 그는요 정말 그 시간을 기다립니다. 어떤 유혹까지 있었냐면, 자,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세요. 자, 칠 일 동안 기다리는데 작은 아버지가 찾아와서 자기를 유혹합니다. 저는요 사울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작은 아버지가 와가지고 어, 사무엘이 무슨 이야기를 하더냐 좀 알려주라. 작은 아버지니까, 여러분 가족이니까 이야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말했어요, 안 했어요? 나라에 대한 일은 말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품이 필요하다라고 여러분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우리 생각으로 너무 조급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으로 너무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해버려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는데 우리의 시간으로 자꾸 하나님을 끌어들이려고 해요. 여러분, 이 생각을 조금 바꿔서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일에는 절차와 순서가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사울이 그렇게 떠버리고 다녔다면 사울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끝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울은 침묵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이 미스바로 백성들을 불러 모읍니다. 왜요? 이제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절차를 밟는 것이죠. 자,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이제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 모읍니다. 각 지파별로 천 명씩을 뽑아가지고 오게 합니다. 뭐 하려고 하냐면 제비를 뽑으려고. 각 지파별로 천 명이 모였으니 몇 명이 모였을까요? 열두 지파니까 만 이천 명이 모였겠죠. 그래서 딱 뽑았을 때 누가 뽑혔을까요? 먼저 지파를 뽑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가 뽑혔어요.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를 다 모았어요. 그리고 나서 딱 뽑았더니 마드리가 뽑힌 거예요. 마드리. 그리고 그 기, 마드리의 그 자손들의 또 이름을 써가지고 또 제비를 뽑았는데 그 중에 누가 뽑혔을까요? 기스의 아들 사울이 딱 뽑힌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사울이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어 라고 떠버리고 다녔다면 여러분 지금 이거는 뭐가 돼버리는 거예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 돼버리는 거예요. 오늘 세 번째 과정 가운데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사명을 발견하는 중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사울 아버지의 이 기스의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아버지의 명령을 받아서 가게 되죠. 그리고 암나귀를 잃어버린 것, 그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우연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그렇게 사울과 사무엘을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냥 우연치 않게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것은요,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의 차이점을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나귀를 찾아 잃어버린 재산을 회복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요. 왜냐하면 물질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관점으로 지금 역사하시냐면 사울을 택하여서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게 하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재산의 회복의 관점이 있고 하나님의 관점은 어디에 있느냐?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관점으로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지 못하다가 예수님께서 명령한 대로 고기를 잡았어요. 그 고기가 몇 마리였어요? 백오십삼 마리. 베드로가 깜짝 놀란 것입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그 백오십삼 마리를 잡힌 것에 대해서 감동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어떤 것을 지금 하고자 하시는 거였어요? 베드로에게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람과 하나님의 관점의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식생활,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것에 관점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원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그것이 아니라 더 고상한 높은 뜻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의 생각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 사명이에요. 사명이라는 것은요, 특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삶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관점으로 여러분의 삶을 맞추어 나가는 것이 사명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우연치 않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에 우연한 산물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부모는 우리를 잊어버릴 수 있고 사람들은 우리를 나몰라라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잊어버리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손바닥 위에 우리를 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결코 우연히 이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은혜요, 우리의 소명이에요. 우리의 소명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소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사명이 따르는 것입니다. 부르심이 있는 백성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 목적이 각각의 목적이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봉사하는 일로, 어떤, 어떤 이들은 가르치는 것으로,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은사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섬긴다든지 이웃들을 섬긴다든지 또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각각의 재능에 따라 달란트가 달라요. 그런데요, 우리는 어떤 달란트는 큰 달란트, 어떤 달란트는 작은 달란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모두가 다 동일한 달란트예요. 사울이 왕으로 뽑혔을 때에 뭘 하고 있었을까요? 뭘 하고 있었냐면 숨어 있었어요. 자, 이십이 절 말씀해 보세요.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이만큼 컸더라. 여러분, 사울이 뭐 하고 있었어요? 숨어 있었어요. 숨어 있었어요. 왜 숨어 있었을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라에 한 번도 왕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왕으로 세움받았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 지도자가 됩니다. 너무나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여호수아를 계속해서 위로하고 격려를 했습니다. 아마 사울에게도 이와 같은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숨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나와서 드디어 이제 왕으로 세움을 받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제 돌아갑니다. 그런데요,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사울을 찬성한 것은 아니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여러분, 모든 사람이 찬성하지 않았어요. 여기에서 불량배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 사람들은 비루를 말합니다. 비루. 그러니까 아, 성격이나 성품들이 좋지 아니한 그러한 사람들을 말을 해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어떻게 될까요? 불량한 사람과 어울리면 불량한 사람이 되죠. 비류들과 어울리면 비류들이 돼요. 그런데 사울은 누구와 어울리게 되냐면, 자, 이십육 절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께 마음이 감동된 유력한 사람들과 어울려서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동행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동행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갖고 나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량자들과 비리들과 어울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과 어울리는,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교-, 나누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